카트. 붕 돌리라 좀. 여러분 반갑습니다. 농사꾼입니다. 그 우리 예전에 이제 모를 심었잖아요. 모를 심어 가지고 지금 벼가 자라고 있는데 저기도 논에도 주기적으로 이제 농약을 계속 살포를 해야 됩니다. 사실은 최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뭐 경운기, 경운기에 약기계를 실어 가지고 이제 사람이 이제 끌고 가면서 중간중간에서 약을 이제 뿌리고 해야 이제 했는데, 사실 그게 조금 어 뭐, 뭐 자주 하는 건 아니지만 한번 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까다롭고. 요즘은 항공방제라 해가지고 무인 헬기를 띄워가지고 약을 살포하거든요. 그래서 뭐 아직까지 경운기로 약, 어, 살포하는 데가 많이 있을 겁니다. 많이 있는데 이제 저희 지역 같은 경우는 지금 일괄적으로 신청을 받아가지고 일 년 동안 어, 우리 이제 모를 심고 나서 추수를 하기 전까지 뭐 몇 번 약을 치는데 그걸 갖다가 우리 농협 항공방제팀에서 이렇게 살포를 하는 겁니다. 돈을 받고요. 사실은 그 돈이 되게 크질 않습니다. 뭐 되게 비싸지도 않고 약값이나 우리가 약을 치는 인건비 정도 드는 거, 드는 걸로 생각하면은 좀 저렴한 편입니다. 항공방제를 하는데 오늘 마침 어, 마을에 무인 헬기를 띄워놨네요. 항공방제를 하는, 한다고. 예, 그 영상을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요렇게 헬기가 저 지금 무인 헬기입니다. 이렇게 이제 논 위로 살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약은 솔직히 화면에 잘 안 보일 것 같네요. 지금 부옇게 약을 살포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이분들이 여름만 되면은 엄청 고생을 많이 하십니다. 새벽부터 막 새벽 네 시에 일어나셔가지고 이걸 시작하는데 아우 정말 고생 많이 하시거든요. 저기 반대쪽 농로 쪽에서 조이스틱으로 이렇게 헬기를 조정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요즘은 이렇게 모든 농사일이 사람이 조금 이제 노동을 줄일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다 가고 있기 때문에 기계화가 다 많이, 어, 기계화로 많이 바뀌었죠. 참 이게 생기고 나서 정말 많이 이제 수월해졌습니다. 일이요. 요거 한 구역 치는데 기본 한 시간 반에서 한 두 시간 뭐 이 정도 걸릴 텐데, 요거 헬기가 어, 약을 살포하게 되면 진짜 넉넉 잡아 십 분입니다. 십 분도 안 걸립니다. 예, 헬기로 요런 식으로 논에 약을 살포한다는 거 영상으로 한번 담아봤습니다. 씨.
해야 됩니다. 예, 어, 뭐 항공 그 방지하는 거 한번 찍어보고, 오늘 또 지금 또 날씨가 많이 덥기 때문에 어, 농협 판매기에 또 휴식차 또 에어컨 바람 쐬러 갔다가 또 점심 한 그릇 먹으러 올라갑니다. 오늘 점심은 농협 직원분들이랑 가는데, 예, 정해낸 분 네 명만 모아가지고 지금 이제 갑니다. 오늘 이제 메뉴는 국수, 예, 국수집입니다. 국수집. 국수랑, 국수랑 파전, 예, 파전 파는 데인데 맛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같이 가서 이제 오늘 점심 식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가서 국수, 맛있는 국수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카트. 꾹 눌리라 좀. 자, 여러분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저 뭐 우리 똘기사도 또 같이 밥 먹으러 왔고요. 자, 여기는 밀양시 청도면입니다. 청도면. 청도면에서 이 길 따라 도로 따라 쭉 올라가면은 어, 창녕군 나옵니다. 창녕군 가는 중턱에 조그만하게 이렇게 어, 국수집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 비닐하우스처럼 해서 만들어 놔 가지고 위에 스프링클러를 달아 가지고 예, 물이 이제 지붕에 물을 계속 뿌리는 거죠. 시원하게, 안에 시원하게 하기 위해서. 예, 여기서 지금 물이 졸졸졸졸 떨어지고 있습니다. 가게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쁘죠? 예, 이렇게 창가에 앉아 가지고 딱 이렇게 먹으면 맛있습니다. 오늘 동동주 한잔 하나 오야노.
이랬네. 이거 업무 생활 끝나.
<laughs> 저는, 저는 업무가 끝나기 때문에 동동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찬, 기본 반찬입니다. 요거는 모닝고추, 김치,
중국산 김치.
뱀떼이도 진짜 씨. 양파, 요, 장. 예. 똘기사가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콜레스테롤이 높답니다. 나도 몇 사람 뭉기 큰일입니다. 술을 자꾸 먹어서 이렇다 이랬마.
그렇지.
그래, 간 안 좋지. 니 술 먹는 거 보면은 아이가.
아,
후후.
아, 냄새 좋다. 제가 들고 있을게요.
파전 나왔습니다. 파전. 아, 맛있게 생겼지요. 와우. 제 동동주 한잔 몰라, 먹어야 되는데, 여, 다른 사람들이 다 일을 해야 돼서 안 먹는다네요. 그래서 저도 안 먹기로 했습니다.
네 명이 또 내가
네, 네 명 와가지고, 네 명 와가지고 국수 네 개에 파전 두 개씩 했습니다. 이, 이 똘기사가 사실 조금 이, 거의 좀 소, 비스무리해 그렇습니다.
소입니다, 소. 또, 이제 방송도 나가는데.
살, 방금 살 빼야 된다 캔 놈이 파전 두 개씩 했습니다.
저, 저녁 늦게 먹지 마라 하는 거야.
응?
저녁, 저녁 늦게.
저녁 늦게 먹지 마라 했다고 대낮에 많이 먹으라 이건 아니거든.
막국수 나왔습니다. 막국수. 와, 한번 비벼볼게요. 메밀 막국수입니다. 여기다가 육수를 조금 살짝 부어가지고 비벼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파전 먹고 벌써 배가 부른데 큰일 났습니다, 이거. 이래갖고 자꾸 배만 자꾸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맛있게 먹어볼게요.
Nope.
네, 여러분, 밥 다 먹고 이제 내려왔습니다. 제 오늘은 이제 항공방제 무인 헬기로 방제하는 거랑 또 맛있는 국수하고 파전하고 먹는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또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